안녕하세요, 금계산반입니다. 오늘은 단엽산반 밭자리에서 산채를 했는데요. 근데 이거는 대병, 합천에서 합천 영상 테마파크 그쪽 지나가면 그 대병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그 밭에서 나온 단엽 산반 밭 종자인데요. 종자를 보시면 난초가 아주 잘생겼습니다. 전면 산반에 잎 마무리 또한 좋고, 어, 또 생강근이고, 분주도 아닌 생강근, 이제 그 며칠 전에 이제 산채한 종자인데요. 난초를 보시게 되면 변 마무리, 변 꼬리를 보시면 참 잘생겼습니다. 난초가 보십시오. 아주 잘생겼죠? 이, 삼 제 때 되면 아주 그림이 그려지는 그런 단엽성의 전면 산반입니다. 생강근도 달려 있고요. 종자는 너무 좋습니다. 제가 비온 날에 캐서 좀 산채 사진은 좀 흐린데요. 생강근도 여기 보시면 그대로 좀 살아 있고요. 뿌리도 너무나 좋습니다. 또 이 시간에 또 좋은 주말에 또 좋은 종자 제가 한번 한번 올려봅니다. 보십시오. 떡잎장도 잘 생겼고 송잎장도 아주 무늬가 좋고 변 마무리도 좋습니다. 이제 키는 한 사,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여폭은 한 영 점 칠 정도 나오고요. 보십시오. 가격은 한 사십오만 원 정도 생각하니까 보시고 연락 한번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